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무력 침공이 임시 휴전 상태에 들어갔지만 러시아의 폭주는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요구를 받아들여야만 군사작전 행동을 중단할 것이라고 엄포를 놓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에 따르면 최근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군사행동을 중단하고 러시아 요구를 이행해야만 군사행동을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전쟁이 아닌 특별 군사작전으로 지칭하는데 이에 대해 푸틴은 예정대로 진행되고 있다고 자화자찬했습니다. 그런데 푸틴의 자신만만한 태도와는 달리 현실은 전혀 다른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북유럽 국가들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후 중립 노선에 회의감을 드러냈기 때문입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최근 스웨덴과 핀란드는 정상회담을 열고 나토 가입에 대한 진지한 논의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국의 갑작스러운 정상회담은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으로 앞서 바이든 대통령은 니니스퇴 핀란드 대통령에게 나토의 파트너가 돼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북유럽 중립의 대명사인 스웨덴과 핀란드까지 나토에 가입한다면 노르웨이, 덴마크, 아이슬란드 등 북유럽 다섯 개국 모두가 나토 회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러시아로 인해 중립을 고수하던 북유럽 국가들까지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의 항공모함이 우크라이나로 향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미 항공모함 트루먼호가 우크라이나 사태에 악화될 경우를 대비해 그리스와 터키 사이에 있는 에게해에서 대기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씨엔엔에 따르면 미 군 당국은 우크라이나 상황이 악화된다면 흑해에 항공모함을 보내 해협을 정찰할 수 있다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현재 트루먼호의 정확한 위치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에게해 북단에 항공모함을 운용하는 건 일상적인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침공 후 본인들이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예상외로 우크라이나가 필사적으로 전투를 임하고 있는 것도 있지만 군사력 지수 이 위로 평가되는 러시아의 실력이 이번에 들통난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러시아의 문제점들을 잘 살펴보면 한국도 몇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으며 현재 한국이 진행 중인 사업들이 제대로 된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과연 러시아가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군의 격렬한 저항에 밀려 지금까지 주요 도시를 점령하지 못하는 등 고전하고 있는데도 러시아 공군의 대규모 전력이 전장에 동원되지 않고 있습니다. 투입에 어려운 사정이 있는 건지 아니면 대규모 공습을 준비 중인지 그 이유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 정보당국과 다수의 군사 전문가들은 러시아가 전쟁 개시와 동시에 대규모 병력을 동원해 우크라이나 영공을 장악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여전히 항공우주군을 동원하는 데 있어 신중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의 전쟁에 약 팔십여 대의 항공기만 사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같은 러시아의 소극적인 공중전에 대해 영국 싱크탱크인 왕립국방안전보장연구소는 이처럼 러시아가 전투기 보유수와 장비 등에서 우크라이나보다 확실한 우위에 있음에도 전장 투입을 자제하는 것을 두고 세 가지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먼저 러시아 항공우주군 소속 조종사들의 부족한 비행시간을 꼽았는데요. 러시아 항공우주군의 연평균 전투기 비행시간은 약 백 시간이 안 되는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 영국과 미국 공군의 연평균 비행시간은 백팔십에서 이백사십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다양한 전투 태세를 준비하는데 여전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즉, 러시아 전투기 조종사들의 백 시간도 안 되는 훈련 시간으로는 현재 우크라이나의 복잡한 교전 환경에서 역량을 발휘하기 어렵다는 분석입니다. 그리고 훈련을 오래 한 조종사라고 하더라도 러시아 항공우주군이 사용할 수 있는 정밀 유도무기가 부족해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앞서 러시아는 시리아 내전에서 정부군을 지원할 때도 수호이 삼십사만 정밀 유도무기를 사용하고 다른 전투기들은 무유도 폭탄과 로켓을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또 여기에 우크라이나와 전쟁에서는 지상의 목표물을 감시 추적하는 표적 식별 장비도 부족한 상황이라 러시아의 공중지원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다고 판단되는 것인데요. 심지어 러시아의 항공우주군이 자국 지상군의 지대공 미사일의 안전한 공조에 자신이 없기 때문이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현재 우크라이나 영토 내에 지대공 미사일 배치도 쉽지 않은 데다 제공권 확보를 위해 전투기를 전장에 투입할 경우 피아 식별이 잘 안되면서 아군 전투기도 격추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우크라이나는 터키에서 수입한 바이락타르 티비투 드론으로 러시아의 지대공 방어무기 체계를 잇따라 파괴하며 맹위를 떨치고 있습니다. 최근 군사 전문 매체 디펜스 블로그는 바이락타르 티비투가 우크라이나 전역에서 러시아의 표적을 정확하게 타격하고 있다며 러시아의 부크 엠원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을 파괴하는 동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러시아의 대공방어 체계가 제대로 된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크라이나에서 정확한 공격으로 맹활약을 하고 있는 티비투가 AESA 레이더를 탑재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적을 공격하기 위한 눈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표적 식별 장비, 정밀 유도무기의 중요성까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드디어 한국에서 AESA 레이더에 대한 국내 시험 비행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최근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이달 중순 AESA 레이더를 비 칠삼칠을 개조한 시험 항공기에 장착해 성능을 검증하는 국내 비행시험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이 레이더는 케이에프 이십일 탑재를 위해 독자 개발된 것으로 국외 시험에 이어 이번에 국내 환경에서 실전 적용 가능성을 처음으로 시험하게 됐습니다. 내년 사월까지 진행되는 이번 비행시험은 전투기 탑재용 AESA 레이더 개발에 따른 위험을 완화하고 개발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목적으로 실시되는데요. 이번 시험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오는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일 세기 현대 전쟁의 승패를 가르는 공중무기체계, 전투기의 핵심 장비는 적을 사전에 탐지하는 레이더와 이를 타격하기 위한 유도무기인 것을 잘 아실 텐데요. 그런데 국내에서 독자 개발한 AESA 레이더가 벌써부터 항공우주 선진국과 방위산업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첨단 레이더 기술의 정수로 불리는 AESA 레이더 개발에 착수한 지 사 년 만에 성공적으로 국산화를 이뤄냈습니다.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에 탑재되는 국산 에이서의 성능은 유독 더 대단한데요. 심지어 에프 삼십오에 들어가는 레이더의 성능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국산 AESA의 성능은 이십여 개 이상의 공대지 및 공대공 표적 동시 탐지와 추적이 가능한 수준으로 개발됐습니다. 또한 지상의 타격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어 향후 우리 공군의 작전 수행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그리고 국내 연구진이 AESA 핵심 부품인 질화갈륨 반도체 전력 증폭기 직접 회로 기술을 개발하면서 레이더 경량화는 물론 더 정확한 목표물 탐지가 가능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화 시스템은 에이디디와 AESA는 물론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등 전투기 삼 대 핵심 장비를 개발해 케이에프 이십일에 공급했는데요. 해당 센서들은 오 세대 스텔스기에 접목할 정도로 기술 수준이 높아 한국은 이미 독보적인 기술 경쟁력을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또 한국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스텔스 무인 전투기들의 호위를 받아 작전하는 멀티로 불리는 유무인 전투기 복합 운용체계 도입도 현재 이 단계까지 준비 완료한 상태로 첨단 육 세대 전투기 도입까지 착착 준비 중입니다. 심지어 AESA 레이더는 국내 개발을 넘어 수출 시장을 타진하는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실제로 한화 시스템은 아덱스 이천이십일 계기로 이스라엘 엘타 시스템과 AESA 수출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한화 시스템의 안테나와 전원 공급기, 엘타의 신호 처리기 등을 통합하는 등 양측의 강점을 융합해 항공기용 AESA 수출을 추진한다는 구상입니다. 또 한국의 정밀 유도무기 기술들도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현대 전장의 개념이 네트워크 중심의 바탕을 둔 장거리 정밀 교전 형태로 변하면서 정밀 유도 등 첨단 무기 체계를 주력으로 하는 포방부로 불리는 한국의 위상이 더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에이디디가 정밀 타격 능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기술 개발에 성공하면서 기대감을 더 키우고 있는데요. 방산업계에 따르면 최근 에이디디는 유도미사일 등 타격 능력 향상을 위한 삼 차원 지형 구조물 생성 기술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이를 활용하면 수작업으로 취득하던 유도무기용 표적 자료를 신속히 생성할 수 있고 생성된 자료의 품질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즉 접근할 수 없는 지역의 표적 자료 확보가 가능해 유도무기 체계의 정밀 타격 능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한편 한국의 전투기 관련 첨단 기술들이 속속들이 발전하고 있는 가운데 유에이이에서 한국산 전투기에 관심을 보이며 천궁투에 이어 방산 수출에 탄력이 붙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군당국에 따르면 보로아디 유에이이 국방특임장관은 이달 말 방한해 티 오십 고등훈련기 구매를 위한 현장 답사와 구체적인 논의를 이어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에이이의 훈련기 구매 규모는 육십 대 정도로 수출이 성사된다면 사조 원대 방산 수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유에이이가 티 오십 고등훈련기 구매에 관심을 보인 만큼 앞으로 장기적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의 고객이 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이번 방안으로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 현대전장이 네트워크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는 만큼 각종 첨단 장비들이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은 자체적으로 국산화한 최첨단 AESA 레이더 등 전투기 삼 대 핵심 장비와 정밀 유도무기 기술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빠른 성장을 거듭하여 더 강력한 군사력을 통해 자주국방을 이룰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